계란이랑 파랑
스프 넣고
어, 그 다음 수프도 같이 넣어야지. 수프 넣으세요.
이것도요?
어, 두 개 다 넣어야지.
이거 다 넣는다고요?
어, 두 개 다 넣어야 돼. 한 개만 넣으면 싱거워서 그냥 맹물이야.
어.
난 매운데 어떡하지? 아, 나 이거 씻어주면
나중에 씻어줄게. 어, 씻어줄게.
이거 다 넣어요, 이것도?
어, 하나 더 넣어.
근데 내가 이렇게 하기가 어려워.
다, 넣- 다 따야지, 다 따야지.
다 따야지 언니.
어, 다 따서 넣어, 다시. 아니, 아니, 그쪽에 반대쪽에서 넣어야지. 그럼 반대쪽에서 이거 따면 되지, 이렇게.
이모부 한 의자 없어요?
자.
한 개 의자?
아니,
자, 자, 이쪽에서 따가지고. 어, 그래. 괜찮아, 괜찮아.
의자 없어요 의자?
의자, 의자, 의자.
아니야, 다현이는 의자 위에 올라가지만 위험해.
다현이는 아니야, 어.
이런.
다현이 위험해. 다현이는 그냥 구경만 해. 다현이 1학년 되면 이제 하는 거야.
어, 이것도
저 나중에
어.
젓가락으로 먹어요?
이거 넣어야 되는데요?
너는 좀
어?
저 나중에 이거 넣어야 되는데.
어, 그래, 그래, 그래. 그거 넣어.
이렇게 해봐. 언니도 많이 먹는다.
한번, 한번, 이 뒤집어봐. 예주야.
뒤집어요?
그냥 살짝 이렇게 뒤집어.